어디 있어? 어딨니? 아이씨. 와, 오늘 날씨 너무 좋다. 와, 대박. 오늘은 여기 여의도 한강공원에 왔습니다. 지금 애들이 먼저 와 있는데 지금 여유롭게 있을 때가 아닌데 빨리 찾아야 되는데. 열. 자리 잘 잡았다.
이제 막 하나 둘씩 오더라고.
아, 저 괴물 말하는 거였구나. 난 다른 괴물 보고서는.
아, 또 다른 게 있나?
저 뒤에도 있거든.
자, 맥주 한 잔 시켜라. 야, 먹자 먹자.
먹자, 먹자. 난 처음이야.
영진아, 너 처음이야?
맞잖아.
<laughs> 그래.
아, 나는 가을이면 맨날 산 갔지만 이렇게 돗자리 깔고 노는 게 처음이야.
아, 그냥 돗자리 안 깔았지.
아, 돗자리 깔고 노는 거?
응.
아니, 한강을 처음 와봐?
잠깐만.
너네 둘이?
말 실수하는 줄 알았지.
No no no. <laughs>
나 이거는.
야, 너 처음이야? 물어본 거야, 물어본 거야, 물어본 거야. 너네 몰래 연애 얼마 하고 우리한테 말한 거였지?
서울에 왜 왔지? 한 3주?
아, 2주, 3주나 연애했었어?
꽤 오래 했다.
그러니까 나는
일주인가?
별로 기다려 줄 알았어.
아, 맛있다.
그냥.
야, 너 요즘 연애 안 하지?
나
그러니까 주말에 할 거 없어가지고 한강에 나가자고.
아니, 주말에 할 거 없어서가 아니야. 날 좋은데.
당연하지. 야,
역시 관우 사냥꾼.
아니, 날 좋은데 너네랑 놀고 싶어서 그런 거지.
여자 있을 때 여자랑 놀더니
야, 서운하다 한소라. 나 여자 있을 때도.
여자 있을 때 연락이 없지.
연락이 안 되더니.
아, 뭔 소리야. 나 여자 있을 때도 너네랑 놀지.
오늘 좀 잘 됐으면 좋겠다. 진짜. 오늘 소개팅 하니까.
소개팅? 나이가 어떻게 되죠?
니 29이지?
나원 오빠네?
뭐라?
부산 사람이가.
고향이 부산이.
고향은 부산이야?
잘 됐네. 그러면 완전 그거네.
맞네.
부산에서 결혼식 하면 되겠다.
그러게.
그러니까.
아, 좀 김칫국 좀 마시지 마.
근데 가면 맨 처음에 뭐라고 할 거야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근데 소개팅 받고 1시간이면 솔직히 다 파악 되지.
3, 4초 다 결정되는 거 아니야?
맞아.
그러니까.
첫 순간에 결정난.
응. 말을 해봐야지.
얘기 좀 더 해볼까? 아, 집에 가고 싶다. 두 개가 결정돼.
그렇지, 그렇지. 그건 맞지. 내가 봤을 때 소개팅으로 내 짝을 찾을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.
왜?
이게 내가 그냥 가만히 있는데 막, 아, 진짜 너랑 잘 어울리는 사람일 것 같아 라고 하면 소개는 그러면 괜찮거든. 근데 막 여기저기 막, 야, 뭐 소개해줄 사람 없어, 해줄 사람 없어 하면은 내가 봤을 때, 아, 그러니까 조금 그런 느낌이 막.
아무나랑 해줘?
그래서 진득하게 기다려야지.
많죠? 그래.
그래.
혼자만 시간.
아니,
혼자 잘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해.
그래. 나 지금 혼자 있는 거 되게 좋은데 너네가 자꾸 주말에 여자 없으니까 막
혼자 있기 싫으니까 같이 부른 거 아니야?
아니야, 나는 그냥.
아이. <laughs> 왜 이렇게 잠 안 자? 힘든데요? 어우, 가자. 90년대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 입으면 기분이 좋거든요.
버스 손잡이가 있어요.
<laughs> 버스 손잡이가 있어요.
열심히 정리하는 척이야?
아니, 정리하는 척 아니야.
아, 그래? 뭐하는데? 목마르다. 그러니까 나도.
오랜만에 정말 여유를 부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. 라면은 못 먹어서 아쉬워. 야, 라면은 안 먹어서 아쉬워.
아쉬워, 아쉬워.
그치, 라면 먹어야 되는데.
안 아쉬워, 안 아쉬워. 맛있는 거 많이 먹어.
<laughs>
너무 배불러.